안녕하세요. 건강하게 나이 드는 법 궁금하셨죠? 오늘은 늙지 않는 비밀 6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50대 이상 시니어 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 항산화 식품 식탁 위의 젊음. 우리는 매일 활성산소라는 노화물질과 싸우고 있습니다. 이걸 막아주는 무기가 바로 항산화 식품입니다. 블루베리, 브로콜리, 녹차, 견과류. 이 네 가지만 매일 챙겨도 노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블루베리는 눈 건강에도 좋고 브로콜리는 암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녹차는 지방을 태우는 데도 도움이 되고 견과류는 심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포인트는 색이 진하고 신선한 식재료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가공된 음식보다는 자연 상태에 가까운 식품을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식단에 이런 조합은 어떨까요? 아침엔 오트밀에 블루베리와 견과류 한 줌, 점심엔 브로콜리를 곁들인 샐러드, 그리고 저녁 식사 후엔 따뜻한 허브차 한 잔. 2. 저강도 운동 꾸준함이 정답. 운동, 꼭 헬스장에 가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루 30분 걷기, 집에서 하는 밴드 운동, 가벼운 요가. 이렇게만 해도 근육은 지켜지고 관절도 건강해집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격한 운동보다는 부상 위험이 낮은 저강도 운동이 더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걷기 운동을 하면서 팔다리를 크게 움직이거나 저녁엔 TV 보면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또 운동을 할 때는 말 걸 수 있을 정도의 강도가 좋습니다. 숨이 너무 차지 않고 대화가 가능한 정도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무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일주일에 5일 이상 하루 30분만 실천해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3. 숙면 밤마다 젊어지는 시간. 잠이 보약이라는 말은 과학적으로도 사실입니다. 숙면 중엔 성장 호르몬이 분비돼 세포가 재생되고 면역력도 올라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깊은 잠을 자기가 어려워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럴 때는 수면 환경을 개선해 보세요. 따뜻한 물로 족욕하고 스마트폰은 끄고 어둡게 만든 방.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카페인 섭취는 오후 2시 이전으로 제한하고 취침 2시간 전엔 과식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잠들기 전에는 조용한 음악이나 명상, 복식 호흡 같은 것도 도움이 됩니다. 두뇌 자극 뇌도 운동이 필요합니다. 뇌는 쓰지 않으면 빠르게 노화됩니다. 하루 10분 퍼즐 맞추기, 외국어 단어 외우기, 악기 연습하기.
단순해 보여도 이것이 뇌 운동입니다. 특히 손을 많이 사용하는 활동은 두뇌 자극에 효과적입니다. 뜨개질, 그림 그리기, 퍼즐 맞추기처럼 손과 눈을 동시에 쓰는 활동은 뇌를 젊게 유지시켜줍니다. 포인트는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뇌는 익숙한 것보다 새로운 자극에 더 활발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같은 길로만 걷지 말고 다른 길로 가보세요. 아예 새로운 취미를 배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회적 관계 혼자 있지 마세요. 사람은 사람 속에서 젊음을 유지합니다. 친구와 통화, 동호회 참여, 손주와 영상통화. 사소한 교류가 외로움을 줄이고 인지력을 지켜줍니다. 하버드대의 한 연구에 따르면 좋은 인간관계가 장수와 삶의 만족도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치매 발생 위험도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외롭다고 느껴지면 먼저 연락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용기가 건강을 지킵니다. 마을 도서관 프로그램이나 주민센터에서 하는 강좌에 참여해보세요. 혼자 가기 어려우면 주변 친구와 약속을 잡아 같이 가는 것도 좋습니다. 긍정 마인드 젊음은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아직 괜찮다는 생각이 노화를 막는 첫걸음입니다. 감사 일기 쓰기, 웃음 챙기기, 긍정적인 자기암시. 이 작은 습관들이 몸과 마음을 젊게 만들어줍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면역력을 높이고 실제로 수명도 연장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오늘 있었던 좋은 일을 한 가지씩 적어보세요. 의식적으로 웃을 일을 찾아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부정적인 뉴스보다 밝은 이야기, 유쾌한 사람들과의 대화가 건강한 마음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이 6가지 비밀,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몸과 마음은 우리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작은 실천이 쌓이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